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원한 음양오행 마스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났네요. 시간 참 빠르죠? 여러분은 혹시 운명은 이미 정해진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만들어가는 걸까요? 음, 저는 말이죠. 노력하면 운명도 바꿀 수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당신에게 다가올 행운과 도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긴장되시죠? 두근두근 과연 이번 달 여러분의 운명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주역, 점성술, 음양오행, 별자리, 타로 카드까지 온 우주의 기운을 모아 띠별 운세를 정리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와우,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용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용띠 여러분들에게는 그야말로 황금빛 기운이 가득합니다. 특히 재물운이 아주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딱 하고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혹시 로또 사셨나요? 복권 당첨을 기대해봐도 좋겠어요. 아니면 길 가다 돈을 줍는 행운이 있을지도 몰라요. 하하하, 농담입니다. 물론 열심히 일한 당신에게 주어지는 보너스일 수도 있겠죠. 어떤 형태든 기분 좋은 돈벼락을 맞을 준비하세요. 이월 한 달 용띠 여러분들은 돈 걱정 없이 풍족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주인공은 바로 돼지띠. 이천이십오 년 이월 돼지띠 여러분들은 그동안 흘린 땀방울의 결실을 맺게 됩니다. 직장에서 인정받고 승진의 기회를 잡을 수 있겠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아무도 몰라주면 어떡하지? 걱정은 붙들어 매세요. 여러분의 노력과 능력을 모두가 알게 될 테니까요. 혹시 이직을 생각하고 있다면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좋은 조건의 회사에서 러브콜을 받을 수도 있겠어요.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돼지띠 파이팅! 자, 이번에는 쥐띠 차례입니다. 이월 쥐띠 여러분들은 사랑의 기운이 가득합니다. 싱글인 분들은 드디어 운명적인 상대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 소개, 소개팅 어플, 아니면 우연한 만남, 어떤 방식으로든 운명적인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두근두근 설레는 로맨스를 꿈꿔보세요. 이미 연인이 있는 분들은 더욱 깊고 진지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혹시 알아요? 프로포즈 받을지도. 이월 쥐띠 여러분들의 사랑이 활짝 피어나길 바랍니다. 어, 호랑이띠 여러분, 이월에는 건강에 조금 더 신경 써야겠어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